안녕하세요. 부여의 웃골농원입니다. 자, 오늘 아침에는요, 그 지금 호미를 들고 있는데요. 요즘 호미가 아, 인기가 무지 좋아요. 어, 저 같은 경우도 이 호미를 지금 쓴 지가 음, 삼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 호미로 이 모든 작물에 잡초 제거를 하거든요. 그리고 이 특히 이런 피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뭐 너무 커서 어떻게 손을 뽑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호미로 이렇게 이렇게 잘 뽑혀요. 요즘에 보면 그 유튜브에서도 보면 이 호미가 아, 사실 우리나라밖에 호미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만드는 데가. 그래서 저도 야, 호미가도 이게 그 대단한 거구나. 그래서 오늘 호미로 이 풀을 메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그 이 대파 사이에도 예, 이렇게 잘 뽑혀요. 손으로, 손으로 뽑으면 끊기는데 예, 이렇게 잘 뽑혀요. 그래서 이 호미가 그 좀 어떻게 보면 이 고마운, 고마운 존재죠. 호미가 이렇게 그 이 좋은 호미를 만들어줘서 예, 이렇게 풀을 맬 수도 있고, 이런 데도 이렇게 당기면 이게 풀이 예, 잘 나오고요. 여기도 풀이 많은데요. 이게 지금 피라는 건데 이렇게 뿌리채 잘 뽑혀요. 호미로 하면 아, 끊어지지 않고 아, 잡초 제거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뽑을 것만 이렇게 뿌리까지 예, 다 뽑을 수 있죠. 요즘에는 그 비가 자주 와서 아, 풀이 잘 커서 요새 호미를 많이 쓰고 있어요. 어제는 호미로 요 고구마밭, 이후에 고구마밭 다 매고요. 어, 오늘 아침에는 어, 이 대파, 대파도 저희가 한 개씩 또 심어서 먹으려고 심었는데요.
대파 사이로 풀이 저번에 한번 매줬는데도 풀이 많이 나네 또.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대파밭을 깨끗이 해주려고 풀을 매고 있어요. 야, 여기는 피가 이렇게 많은데, 아유, 와, 뽑았습니다. 피가 막 대파보다 더 크니. 요즘에 보니까 호미 그 미국에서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호미를. 그래서 아, 저도 이 호미를 아, 상당히 그, 아, 그것도 호미가 대단한 거구나. 어, 호미가 참 어떻게 보면 인기가 좋구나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호미 이렇게 잘 뽑아져요, 풀이. 모든 잡초에는 호미. <laughs>